UBF Daily Bread 앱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에서 UBF Daily Bread로 검색하시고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앱 설치 후에 실행하시면 로그인 화면이 표시됩니다. 아직 회원가입을 안 하신 분은 Register 링크를 클릭하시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시면 첫 화면이 표시됩니다. 제일 상단에 오늘의 양식이 표시됩니다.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양식 본문 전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영어 양식 버튼을 누르면 오늘 날짜의 영어 양식을 볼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리스트 링크를 클릭하시면 날짜별로 과거 또는 미래의 일용할 양식 본문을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상단에 스피커 아이콘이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면 양식 본문을 낭독해주고 두 번째 아이콘은 성경 본문을 낭독해줍니다. 한글은 구글 AI 목소리가 읽어주고 영어 성경은 원어민이 낭독해줍니다. 화면 배경색 및 폰트 등을 변경하시려면 화면 하단에 있는 양식 환경 설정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폰트 종류와 배경색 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두 개의 양식 쓰기 버튼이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개인 양식 버튼을 누르면 자기만 볼 수 있는 양식 쓰기 게시판이 나옵니다. 하단의 중앙에 있는 Write Word 버튼은 구글 문서처럼 워드 스타일로 양식을 쓸 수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Write Text 버튼은 스마트폰에서 간단하게 텍스트 문서로 양식을 쓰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PDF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내가 기록한 모든 양식에 대해 PDF 문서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성경 버튼을 클릭하시면 성경 66권에 대해 책별, 장별로 성경 본문 조회가 가능합니다. 창세기 1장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하단에 AA 아이콘과 가 A 아이콘은 환경 설정 버튼입니다. 가 A를 누르면 성경 버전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영어 성경은 NIV, NLT, ESV, 킹제임스 버전 선택이 가능합니다. 한글 성경은 개역개정, 바른성경, 새번역 선택이 가능합니다. AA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폰트 종류 및 크기, 배경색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절을 클릭하면 하단에 toolbar가 뜹니다. 왼쪽부터 병행, 관주, 북마크, 메모, 암송 기능 등이 있습니다. 하단 중앙에 있는 돋보기 아이콘을 누르면 성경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DIC, Dictionary 버튼을 클릭해서 ON시키면 영어 성경 절 우측 하단에 역삼각형 아이콘이 생기고 그것을 클릭하면 영어 사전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의 좌측에 있는 스피커 아이콘을 클릭하면 성경 본문 낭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경 읽기를 소개하겠습니다.
홈 화면 성경 읽기 플랜 하단 또는 우측 상단에 있는 My Personal Page 메뉴를 클릭하면 성경을 꾸준히 읽을 수 있도록 통계를 제공합니다. 오늘 읽은 장, 성경 전체 읽은 퍼센트, 그리고 주간, 월간, 연간 읽은 장 및 평균이 나옵니다. 이를 통해 내가 매주 얼마나 성경을 읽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경 읽기 플랜을 소개하겠습니다. 성경 읽기 플랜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을 순서대로 읽는 성경 읽기 플랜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순서대로 읽는 플랜입니다. 화살표를 클릭하면 마지막에 읽었던 장의 다음 장부터 읽을 수 있도록 해당 장으로 바로 가게 됩니다. 표시된 장을 다 읽은 후에는 상단 또는 본문 하단에 있는 Check and Next 버튼을 클릭하면 읽은 횟수가 하나 증가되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 읽은 통계에 숫자가 반영됩니다. 맥체인 성경 읽기 플랜은 19세기 스코틀랜드의 맥체인 목사님이 만든 플랜으로 하루에 구약 2장, 신약 2장을 순서대로 읽도록 계획한 표입니다. 이 플랜에 따라 매일 4장씩 읽으면 1년에 구약 1번, 신약 2번을 완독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숲따라 읽기 플랜은 광주센터 스텝이신 김느헤미야 목사님이 지은 하나님 나라 렌즈로 성경 66권을 조망하는 성경의 숲 책의 내용을 따라 읽는 플랜입니다. 이 책은 성경 각 권마다 해당 성경의 배경을 알 수 있도록 요약 내용을 제공합니다. 각각의 성경을 읽기 전에 이 책의 요약을 먼저 읽고 그 후에 성경 본문을 읽도록 합니다. 그러면 성경 전체 내용을 숲으로 보게 되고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도실 기능을 소개합니다. 기도실은 UBF 전체 기도와 지부별 기도실, 그리고 개인 기도실이 있습니다. 개인 기도실은 일반적인 스마트폰 기도수첩 어플 기능과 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푸시 알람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4시 30분경에 오늘의 일용할 양식 알림을 폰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읽기 통계 및 암송 말씀 알림 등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푸시 알림을 이용하시려면 이전 버전 앱을 삭제하시고 다시 설치하셔야 합니다. 세팅 화면 개인 설정 메뉴에서 수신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뉴에서 홈 화면에 표시되는 각 항목별로 표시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앱에 대해 문의사항 또는 개선 의견이 있으신 경우 하단에 있는 Q&A 게시판에 의견을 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앱을 통해 많은 분들이 일용할 양식과 성경을 꾸준히 읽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